지금 연말 할인에 가장 중심에 있는 차량은 이 3 시리즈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혜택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차량이에요. 가장 주목을 해주시면 좋으신 차량인데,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에는 후륜구동 모델과 사륜구동 모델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됐습니다. 가솔린 엔진은 후륜구동 하나만 출시를 하는 반면에 사륜구동도 같이 한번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지만, 사륜구동은 사실 입항 물량이 많지는 않다 보니 정말 좀 빠르게 재고를 선점을 하시는 게 좀 포인트가 되실 것 같고요. 우선은 보고 계시는 후륜구동 모델 역시 디젤 모델 너무 연비가 훌륭하게 나옵니다. 복합 연비가 14km/l가 넘어요. 복합 연비 자체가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실주행했었을 때 연비는 사실 어마어마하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제 출퇴근 거리에서는 이 차량이 저는 딱 맞는데 가솔린을 타고 있어서 이 차량을 볼 때마다 아, 그냥 이 차량을 했었어야 됐는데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 차량입니다. 연비가 깡패예요.